남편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걸그룹 서스포 오마주로 활동한 서사랑이 이혼을 선언했다. 지난 이일 서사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장장 일 년이 넘는 소송이 오늘 딱 끝이 났다. 며 뭔지 모를 감정에 변호사님 연락받고 눈물이 많이 나더라. 라고 이혼을 공식화했다. 이어 꼭 이혼 문제뿐만 아니라 살아왔던 게 스쳐 지나가면서 남들은 살면서 한번 겪을까 말까 한 일들을 난 왜 이 나이에 다 겪고 사는 건가 싶은 생각에 세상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었다. 며 이제는 이런저런 일 겪으며 많이 단단해졌나 보다. 저의 좋은 경험, 못난 경험까지 사랑할 수 있을 만큼 많이 성숙한 것 같다. 고 말했다. 서사랑은 결혼, 출산, 이혼 뭐 하나 후회되는 일이 진심으로 없다. 며 결혼도 이혼도 둘 다 행복하려고 하는 것이기에 인생 일막의 교훈으로 삼아 이막은 잘 설계해서 더 멋지게 살아보려 한다. 고 계획을 전했다. 이혼 후 아이와의 앞날에 대해 밝힌 서사랑은 인항이랑 둘이 알콩달콩 진짜 진짜 행복하게 살겠다. 많이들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먼저 알려드리려고 한다. 며 꼭 부부 사이가 아니더라도 지금 힘드신 일 겪고 계신 분들도 저보고 힘내셨으면 좋겠다. 제가 더 씩씩하게 용감하게 살아가겠다. 고 밝혔다. 그러면서 어떤 힘들고 고달픈 일이라도 지나가고 끝은 꼭 있다. 내일 또 활기차게 오겠습니다. 샵 나이제 진짜 돌싱 샵 셀프 축하 라고 덧붙였다. 한편 서사랑은 남편 이정환과 함께 티빙 결혼과 이혼 사이 시즌원에 출연했다. 이후 두 사람은 결혼 이 개월 만에 가정폭력, 외도 등으로 서로에 대한 폭로를 이어가는 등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.